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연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아침에 보니까 그 차량들 때문에 길이 좀 막혔었는데요. 막바지 휴가를 다녀오시지 않는가 싶습니다. 대부분 휴가는 다 갔다 오셨죠? 다치지 않고 사고 나지 않고 잘 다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조금은 무겁고 조금은 좀 큰 주제일 수 있는데요. 그런 아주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서 제가 이쯤에서 한번 다뤄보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조금 있으면 추수감사주일이 돌아오는데요. 추수감사주일 말하자면 우리나라 추석 같은 개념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아주 중요한 절기로 삼고 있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 추수감사주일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1년에 주신 추수를 감사하는 것보다는 그쪽에 초점이 아니라 교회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가 더 초점을 맞추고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제가 잠깐 해봤어요. 그렇게 이제 우리가 그 형태가 변질되어 버린 그런 모습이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추수감사주일에 무슨 일 합니까? 성도들도 추수한다 해서 총동원주일, 다 추수한다 그래가지고 총동원주일인데, 이 총동원주일이 글쎄요, 지금까지 우리 교회에 등록되어져 있는 그분들이 총동원되어서 오는 주일인지, 아니면 보통 태신자들이라고 하죠. 태신자라고 하는 것은 전도의 개념인데, 우리가 뱃속에 이제 그 품는다 그러잖아요. 태신자, 뱃속에 품는, 태에 품는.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뭐 그런 사람들을 태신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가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그런데 이제 제가 저번에 한번 그 초등학교 이야기, 중고등학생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태신자에 대한 아주 우스운 우리의 문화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총동원주일 때 보통 겹치기 출연하는 그 무신자, 비신자, 아니면 교회 안 다니시는 분들이 있죠. 오전 예배는 이쪽 교회 가고 오후 예배는 저쪽 교회 가고, 왜냐하면 한 사람을 태신자로 다 품고 있기 때문에 이쪽 교회, 이 집사님과 박 집사님네 교회가 달라요. 그래서 이쪽과 저쪽을 다 가줘야 되는 예의상. 그래서 너무 힘든 이런 일들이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고 있어요, 사실은.
그리고 그날만 가주는 거죠. 그날만 가주는 교인. 겹치기 출연하는. 이게 꼭 아이들만 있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굉장히 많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다른 교회 교인 빌려오는 경우는 허다하고요. 이런 날 우리 교회 안에 도대체 왜 총동원 주일과 태신자 전도축제를 하는지. 추수감사주일에 여러분들 헌금 많이 하잖아요. 추수감사, 감사 주일 헌금, 추수감사 주일 헌금, 그 전주에 이제 봉투 돌리고 좋습니다. 다 괜찮아요. 추수감사 주일 헌금 다 괜찮은데 거기에 굳이 굳이 이런 설교는 목사님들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시골교회 이야기를 하면서 시골교회는 어렵지만 추수감사주일 때 추수한, 그러니까 쌀을 추수하고 뭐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추수한 것에 10분의 1을 바치는 아주 그 믿음 좋은 장로님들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기도 하는데, 글쎄요, 저는 그런 분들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어느 정도 헌금하시는 분들은 봤는데 저희 쌀 판 돈의 10%, 11조를 하시는 분들은 저는 거의 본 적이 없거든요. 뭐 믿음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다니는 교회는 믿음이 없었나 봐요. 제가 다니는 교회, 저도 시골에 있었지만 그 교회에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제가 못 봤어요. 그럼 도시에서 어떤 분들이 땅 팔면, 땅을 1억 주고 팔면 1,000만 원을 헌금하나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일들, 집 팔면 집 판 돈의 이익금의 10%를 헌금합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추수한 것이라고 하는 것이 꼭 그런 의미만은 아니잖아요. 그런 이야기를 해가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저는 조금 무리가 있다 생각하고요. 그런 설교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무엇이 중요합니까? 추수감사주일에 추수할 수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추수감사주일에 내가 먹을 것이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교회만 배부르다는 욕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우리가 속에서 좀 자정합시다. 우리가 우리에게 채찍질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우리 삶에, 우리가 우리 행동에, 우리가 우리 입에 재갈을 물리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예레미야 때처럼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지도 모릅니다. 우리나라를 그렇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교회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잘 되어 왔다고, 우리 교회가, 한국의 교회가 지금까지 잘 지내오고 잘 성장해 왔다고 해서 우리가 잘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거야. 시대와 상황과 여러 가지 때문에 한국 교회가 성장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에 대한 개념이 이제는 달라졌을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밥만 먹으면 됐고요. 예전에는 무엇만 하면 됐고, 예전에는 옷만 좀 입으면 됐었는데 이제는요, 좋은 옷을 입어야 하고 더 멋있는 걸 해야 하고 더 반짝이는 것을 우리가 매달아야 하는 거예요. 이것들 여러분 다 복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채워줄 수가 있겠습니까? 이러한 작태들이 지금 우리 교회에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우리 교회에서 지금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총동원주의를 하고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헌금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왜 헌금을 하고 있는지, 복 받으려고 그런 겁니까? 제가 얼마 전에 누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헌금에 대한 종류 70 몇 가지를 올렸는데 그 다음에서 댓글이 달렸어요. 그 밑에 빠진 것들을 달았는데 한 몇 가지를 더 달았더라고요. 저는 처음 들어본 것도 있었습니다. 헌금이 봉투가 70 몇 개라는 거예요. 봉투가. 헌금의 종류가. 여러분들 귀에는 개독교라는 말이 들리지 않습니까? 지금 신문지상에 일간지 있잖아요. 그냥 기독교 신문 말고 일간지에 교회에 대한 이야기만 나오잖아요. 건강한 이야기는 별로 나오지 않고 잘못되고 이런 좀 자극적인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그런 이야기들이 나올 때마다 그 밑에 맨 처음 달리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개독교예요. 개독교. 개독교. 개 같은 종교 개독교랍니다. 여러분 귀에는 그 개독교라는 말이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귀에는 목사들이 돈만 밝힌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귀에는 황금 만능주의에 빠진 교회라고 하는 이야기가 들리지 않습니까? 이제 조금은 우리가 달라져야 되지 않을까요? 한국교회가 이제는 조금 달라진 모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우리 눈에, 우리 귀에 그런 소리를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눈은 아프고 힘든 사람을 봐야 되고, 우리 눈에는 예수를 봐야 되고, 우리 눈에는 성경을 좀 봐야 된다고 봐요. 우리가 왜 이렇게 되냐면 성경을 너무 안 봐. 그리고 성경을 보더라도 자꾸 우리한테 맞게 해석하게 보는 거예요. 나한테만.
그러니까 자꾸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 때문에 잘못 해석되어지는 구절이 얼마나 많은 줄 아십니까? 숱하게 많아요. 언제 한번 이거 특집으로 다뤄도 재밌을 것 같아. 신학자들 모시고 특집으로 다뤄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이거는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정말 아전인수의 이런 교회들, 그런 설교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복음이 사라진 교회. 이 교회에서 이제 복음을 찾아보기 힘들어요. 어떻게 살면 잘 살지, 어떻게 보면 복받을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릴지 요 얘기만 하고 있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복음으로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설교가 없단 말이에요. 그것이 복음이 사라진 교회에 여러분들이 지금 몸담고 있는 거예요. 적어도 예수님은 귀신 들린 자들을 보고 고쳐줬어요. 적어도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들을 돌볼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들을 만져줄 수 있었어요. 그 문둥병자들의 병을 고쳐주셨고, 귀신 들린 자들의 귀신을 쫓아주셨고, 이 긍휼함이 있는 예수님이셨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교회는 긍휼함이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지금 그 안타까움이 있냐고요. 그 안타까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개독교라고 이렇게 던지는 그 사람들, 그냥 욕하는 사람들이라고 치워버리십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을 바꾸십시오. 그 사람들이 전도 대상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바뀌면, 여러분들의 삶이 변하면요, 그 사람들이 예수께 돌아올 수 있어요. 그게 여러분들한테 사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그 사람들 여러분한테 욕했다고 뒤도 안 돌아보죠. 저런 나쁜 놈이 있나? 아니요, 여러분 새겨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한테 하는 거예요. 다른 목사들, 나쁜 목사들이라고? 아니, 그 목사가 나라니까요. 그 나쁜 목사가 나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 나쁜 교인이 나라고 생각해야 되고, 개독교라고 말하는 그 지칭이 그냥 남의 교회가 아니고 그 개독교인이 나라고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뀌어야 뭘 바꿔야 되냐고요? 다 바꿔야 돼요. 생각과 믿음과 신앙과 여러분들의 발걸음 하나하나까지 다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성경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발걸음대로 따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자꾸 딴 걸음 걸어가면서 내가 예수 따라간다고 얘기하지 마시고, 우리들이 바뀌면, 내 삶이 바뀌면 그들이 감동받는다니까요. 제발 바뀌어서 그들과 함께 우리가 건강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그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 우리들의 사명 아닙니까? 그러면 어떻게 그런 사람들한테 우리가 욕을 먹으면서 무슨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를 만들어요, 여러분.
제가 이 방송과 이렇게 말하는 이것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제가 던지는 메시지들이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보고 들으라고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 방송을 하는 아주 중요한 이유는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좀 바뀌었으면, 우리 교회가 좀 건강해졌으면, 그래서 한국 사회가 좀 교회 때문에 힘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과 기도 속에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교회의 머리라는데 우리의 지체, 그 교회의 지체는, 그 교회의 지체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매일 싸우고 원수 맺고 제발 저놈만 교회 안 왔으면 좋겠다고 욕하고 있고, 내가 쟤 때문에 교회 안 나가라고 그러고 있고, 아니 무엇 때문에요? 여러분 무엇 때문에 교회 가는데요? 용서? 그거 잘 되는 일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먼저 손 내밀어야 됨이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제 용서 같은 것은요, 이제 우리 교회에서 찾아볼 수 없어요. 찾아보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교회 원수 맺고 교회 안에서 싸우고 떠나면 그만인데, 그리고 교회는 많잖아요. 교회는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그렇게 교회에서 불편하고 막 이랬던 사람들이 나와가지고요, 이제 인간적인 관계 맺지 않아도 되는 대형 교회를 가는 거예요. 왜? 거기는 그냥 헌금 내고 왔다 갔다만 해도요, 헌금 뭐 누가 적게 내는지 많이 내는지 신경도 쓰지 않아요. 그런 곳에 가가지고 예배 드리고, 야 멋있는 교회 퍼포먼스 보고요. 그리고 집에 옵니다. 신앙생활 잘한 거니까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편하게 신앙생활 한번 해보십시오. 신앙생활이 잘 되나? 관계가 깨진 신앙생활, 관계가 없는 신앙생활, 그게 무슨 가지에서 떨어진 포도나무죠. 이혼하고 나서 남편 바꿔봐야 그놈이 그놈이고요. 이혼하고 나서 여자 바꿔봐야 그 여자가 그 여자예요. 여러분, 목사 바꿔봐야 그 목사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잖아요. 사람. 사람이 다르면 얼마나 다를 거고 사람이 잘하면 얼마나 잘하겠습니까? 목사도 다 똑같아요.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이 바뀌면 교회도 바뀌고 세상도 바뀌는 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뀌지 않으니까 그 교회도 안 바뀌고 세상도 안 바뀌고 그냥 한국 교회가 매냥 똑같은 겁니다.
제가 매번 여러분들한테 건강한 교회 이야기를 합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자, 건강한 교회가 되자라고 하는데, 그럼 도대체 건강한 교회는 뭐냐? 그것은요, 예전 방송에 제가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뭐냐면 아프지 않은 교회예요. 안 아픈 게 건강한 거 아닙니까? 그럼 교회는 유기체잖아요. 살아있잖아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된 우리들의 지체로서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 지체가 건강해야죠. 맨날 싸우고 그러고 있으면 그게 건강한 겁니까? 곪아가지고 터지고 갈라지고 찢어지고, 이게 무슨 건강한 거예요? 건강한 건 아프지 않은 거예요. 눌러도 아프지 않고요. 닿아도 쓰리지 않는 거예요. 이게 건강한 교회입니다. 아프면 서로 감싸주고. 그럼 뭐가 아픈 거예요? 그 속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의 관계가 아픈 것이 건강하지 않은 교회예요. 여러분들의 관계가 건강한 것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정하고 용서하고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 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건강한 교회예요. 여러분들 왜 건강한 교회가 어렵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라고 하는 그 사랑, 절제, 온유, 화평, 이거 하면 되는 겁니다. 어렵다고요? 세상에 쉬운 게 있습니까? 여러분 변비 걸려가지고 화장실 한번 가보세요. 매일 해야 되는 그것도요, 엄청 힘듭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전립선 있으신 분들 아시잖아요. 소변 보기 힘든 거. 매일 해야 되는 거 그것도 힘들다니까요. 그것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안 되는 거 한번 해보세요. 그거 얼마나 어려운가. 원래 어려운 거예요. 원래 어려우니까 어렵다고 고통스럽게 하는 겁니다. 그것을 참아내면서 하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우리 방송 들으시는 분 중 연세가 이제 40대 이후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여러분 애 낳아 보셨잖아요. 여성분들 애 낳아 보시면 배 아프지 않고 애 낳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남성분들 아는지 모르겠지만 병원에서 애 낳으면요, 마취하지 않고 밑에 칼로 잘라냅니다. 여성분들은 그걸 또 견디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아프지 않고 무언가 만들어낼 수 없어요. 여러분의 고통이 수반되어지고 그 고통이 있었기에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우리들의 진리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통 가운데 피와 물을 다 쏟으시는 그 고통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살아난 거 아니에요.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아주 첫 번째예요. 그런 것도 본받지 않으려고 하면서 무엇을 하려고 그래요? 고통받지 않고 편하게만 다니고 싶다고요? 예수 믿으면 아주 편하고 복받고 다 그럴 것 같습니까? 예수 믿는 순간 고통이에요. 왜? 믿음은 제가 어제 방송에도 말씀드렸지만 믿음은 행동이 수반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여러분들의 삶에 다시 한번 새기십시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제가 방송을 좀 오늘 길게 준비를 했는데요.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교회, 아픔을 같이 나누는 교회, 내가 고통을 감수하는 교회, 그런 공동체, 사회에 눈을 돌리는 공동체. 물론 교회 공동체가, 그 공동체가 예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가 사회복지단체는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 그들에게 눈을 돌려야 되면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들을 돌아보는 것이 그들에게 행하는 여러분들의 사랑이 곧 예수에게 하는 그런 사랑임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욕심 부리지 않아도 행복한 삶을 가진 교회. 우리가 부흥하려고 하지 않아도 우리가 넉넉한 교회. 과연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 부흥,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 전도, 도대체 무엇을 위함이고 누구를 위함입니까? 목회자를 위해서, 아니면 교회의 영리와 교회의 욕망과 여러분들의 명예를 위해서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한 부흥이라면 하나님이 결코 우리에게 사랑이나 관심 따위를 두지 않으실 겁니다. 니네 알아서 잘하네 라고 말씀하실지도 몰라요. 한국교회가 살려면 이제 그런 부흥 따위는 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제 바꿔야 됩니다. 모든 걸 바꿔야 돼요. 내 삶을 바꿔야 돼요. 내 삶의 냄새도 바꿔야 됩니다. 내 발걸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의 냄새가 나야 돼요. 예수의 향기가 내 발걸음에서 나야 된다니까요.
예수 냄새. 그것을 하는 교회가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과연 살아있는 교회입니까? 아니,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교회 말고 정말 살아있는 교회. 살아있다고 내가 말하는 교회 말고 정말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교회, 살아있음으로 움직이는 교회. 여러분의 교회가 그 교회입니까? 그 교회가 하나님께서 응답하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된 교회예요. 여러분 교회 부흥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교회를 키우고 싶으십니까? 무엇 때문에? 왜? 뭐 하려고? 여러분의 삶을 바꾸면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바꾸면 부흥하지 않아도, 아니 부흥돼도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조금은 천천히 가더라도 우리 걸음을 바꾸는 작업을 해나가면서 우리 공동체가 바뀌어지고 우리 공동체의 체질이 바뀌어지는 삶이 되고 여러분들이 사회를 향하여 내딛는 그 걸음에서 예수 향기가 넘쳐나는 그런 월요일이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해 봅니다. 크리스찬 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찬 TV는 팟빵과 아이튠즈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매일 방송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교회, 상식적인 성도를 꿈꾸는 여러분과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크리스찬 TV는 여러분의 하트와 별점 그리고 다운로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러주시는 센스를 기대해봅니다. 크리스찬 TV였습니다.